안녕하세요. 차파는남자 송우진입니다. 금일 준비한 차량은 1,000만원대에 구매를 하실 수 있는 SUV를 준비를 했습니다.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컨디션 상태 매우 좋습니다. 무사고 차량이고 편의장치도 잘 되어 있는 그런 차량을 준비를 했습니다. 금일에 소개해 드릴 차량은 올 뉴 쏘렌토 차량입니다. 금일 준비한 차량은 SUV 중에서도 가장 많이 선호하신 차량이죠. 쏘렌토 차량을 준비를 했습니다. 1,000만원대에 구매를 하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옵션도 굉장히 알차게 되어 있습니다. 유보호 기능 적용되어 있고요. JBL 사운드 시스템, around view, 파노라마 선루프, 스타일 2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중형 SUV의 장점은 차박이라든지 캠핑이라든지 업무용 카라든지 다양한 용도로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차파는남자 송우진입니다. 금일 준비한 차량은 SUV 중에서도 가장 많이 선호하신 차량이죠. 쏘렌토 차량을 준비를 했습니다. 1,000만원대에 구매를 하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옵션도 굉장히 알차게 되어 있습니다. 제원 설명 이어가면서 더욱더 꼼꼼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올 뉴 쏘렌토 디젤 2.2 이륜 노블레스 등급입니다. 최상위 등급에서 한 등급만 낮은 등급이고요. 등록은 2016년 4월, 현재 주행수 16만 330km 주행이 되었습니다. 용도 이력 없고요. 해당 차량은 무사고 차량입니다. 아쉽게도 한 군데 단순 교환 이력은 있는데요. 조수석 앞쪽 휀다만 단순 교환되었습니다. 그런데 추가적인 옵션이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귀 기울여서 잘 들어보세요. 유보호 기능 적용되어 있고요. JBL 사운드 시스템, around view, 파노라마 선루프, 스타일 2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스타일 2에는요, HID 헤드램프와 19인치 휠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해당 차량은 대차를 하시면서 나온 차량이고요. 전 차주님이 명의를 한번 바꾼 이력은 있습니다. 가족 간의 명의 이전을 한번 해서 1인 신조라고 보셔도 무방한 차량입니다. 전 차주님이 어떻게 관리를 하셨는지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시죠. 출발하시죠. 실내 영상입니다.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헤드램프는 HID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데이라이트 그리고 포그램프는 LED 등으로 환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전면 라디에이터 크롬 몰딩을 보시면 도트 형식으로 표현이 되고 있고요. 옆쪽 헤드램프를 보실까요? 컨디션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안에 포그램프도 깨끗하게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전면 도장의 색상은 화이트 바디, 흰색 바디, 남녀노소 다 좋아하시는 색상이고요. 전면 유리를 보셔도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그렇지만 전면부기 때문에 약간의 미세한 스톤 칩 상처는 조금 있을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옆쪽 휀다의 컨디션입니다. 옆쪽 휀다 컨디션 너무나 매끈하고요. 좋습니다. 그리고 휠타이어 컨디션입니다. 세월의 흔적이 비껴나가지는 않은 것 같아요. 추가적인 옵션이죠. 19인치 휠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약간 크롬이 벗겨진 모습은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트레드는 약 30% 정도 남아 있고요. 사이드미러, 사이드 리피터 쪽에는 균열 광고 틈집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이처럼 사선에서 보시면요, 문콕 단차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앞뒤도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뒤쪽 휀다의 모습인데요. 네, 고지사항 없을 정도로 매끈합니다. 그리고 휠 타이어 컨디션입니다. 이쪽 끝쪽에는 약간의 잔상 스크래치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타이어 트레드 약 40% 정도 남아 있습니다. 네, 후면부의 모습을 보시면 굉장히 마음에 드실 겁니다. 이 쏘렌토 차량이 사랑받는 데는 이 디자인도 한몫을 한 것 같아요. 그리고 투명한 정보를 드리고자 실 번호판 공개하고 있습니다. 지금 메모하세요. 0415번 말씀하시면 보다 빠른 상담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트렁크 버튼은 이쪽 뒤쪽에 구비가 되어 있고요. 전동 트렁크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 차주님이 매트까지 다 대어 놓으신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소중하게 잘 타셨고요. 그리고 이 scuff plate를 보셔도 상처 난고 틈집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컨디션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트렁크 버튼은 상단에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전동 트렁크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꼼꼼하게 설명해 드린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해당 차량의 흠집을 잡는 게 아니라 보다 더 투명한 정보를 드리고자 꼼꼼하게 설명해 드리고 있습니다. 잠시 뒤에 성능 기록부, 보험 이력 모두 고지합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시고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뒤쪽 휀다의 모습입니다. 뒤쪽 휀다 고지사항 없을 정도로 깨끗하고요. 휠타이어 컨디션입니다. 링 쪽에는 사용감이 있는 크롬이 벗겨진 모습이 보여주고 있고요. 이쪽 끝쪽에도 약간의 스크래치 보여주고 있습니다. 도어 쪽을 살펴보겠습니다. 도어 쪽에는 네, 깨끗한데요. 이 앞쪽에 문콕 한 군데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 도어 컨디션 네, 좋고요. 그리고 사이드미러, 사이드 리피터 흠집은 아니고요. 약간 실 스크래치 약간 미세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는 개방감을 더해주는 파노라마 선루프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 휀다의 컨디션이고요. 휀다 컨디션 네, 좋네요. 그리고 휠 컨디션입니다. 이쪽 휠은 너무나 깨끗하네요. 이제 좀 멀리서 보시면 웅장한 자태가 보이고 있습니다. 중형 SUV의 장점은 여러 가지의 활용을 하실 수가 있다는 장점이에요. 뭐 차박이라든지 캠핑이라든지 업무용 카라든지 다양한 용도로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성능 기록부 살펴보셔야죠. 첫 번째 장입니다. 해당 차량은 앞쪽 조수석 앞쪽 휀다만 단순 교환된 이력은 있습니다. 두 번째 장입니다. 미세 누유 전혀 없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보험 이력입니다. 옆쪽에 보시면 내차 피해 건수가 좀 보이고 있습니다. 조금 하나하나씩 뜯어 보시면 100만원 금액이 잡혀 있습니다.
그렇지만 해당 차량의 성능 기록부 판정상 조수석 앞쪽 휀다만 단순 교환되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듯이 가족 간의 명의 이전이 한번 있었습니다. 1인 신조라고 보셔도 무방하신 차량입니다. 실내에는 어떠한 옵션이 되어 있는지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시죠. 출발하시죠. 네, 도어 트림 살펴보겠습니다. 도어 트림에는 고지사항이 없을 정도로 깨끗합니다. 스크러치 전혀 보이고 있지 않고요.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 뒤쪽에 2열 거주성을 보시면 굉장히 널찍한 공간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시트 컨디션 굉장히 좋고요. 사용감 전혀 찾아볼 수 없습니다. 반대쪽 시트 역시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쪽 팔걸이 쪽을 살펴보고 있는데요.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요 밑에 매트를 잠깐 볼까요? 밑에 매트도 조금 고가인 것 같아요. 굉장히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220V 인버터 적용되어 있습니다. 현재 2열에 탑승한 모습입니다. 제 신장은 181입니다. 이처럼 recline 기능도 되어 있어서 젖힐 수 있는 기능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컨디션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소중하게 타셨고요. 그리고 넓은 공간이 되어 있기 때문에 패밀리카, 업무용카, 안성맞춤인 차량입니다. 1열에는 다양한 편의장치가 많습니다. 빠르게 이동을 해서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출발하시죠. 도어 트림 살펴보겠습니다. 썬팅지에는 들뜸 현상 전혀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이 팔걸이 쪽에는 약간의 이물질 묻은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스크러치 난 곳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인 옵션이죠. JBL 사운드 시스템 적용되어 있고요. 계기판 밝기 조절, 220V 인버터, 차체 자세 제어장치, 주유구 버튼, 트렁크 버튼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 상태입니다. 가죽 시트로 되어 있고요. 사용감 전혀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었고요. 전동 시트와 lumbar support 기능 적용되어 있습니다. 네, 실내에 탑승을 했습니다. 시동을 바로 걸어보겠습니다. 디젤의 묵직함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의 컨디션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스티어링 휠에는요, 컨디션 매우 좋습니다. 그리고 음성인식, 블루투스 기능 되어 있고요. 반대쪽에는 크루즈 기능, 트립 메뉴 버튼 되어 있습니다. 네, 슈퍼비전과 TFT, LCD 클러스터의 조합입니다. 트립 메뉴를 누르시면요, 이처럼 차량의 정보 등을 얻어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톱니바퀴 모양으로 진입을 하시면 차량의 설정들 간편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이처럼 간편하게 되어 있으니까 쉽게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주행수 16만 327km 주행이 되었습니다. 대시보드 상태 살펴보겠습니다. 네, 스티커 자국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깨끗합니다. 이 송풍구 역시 알루미늄 내장재가 적용이 되어서 시원함을 살린 것 같아요. 네, 위쪽에는 개방감을 더해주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닫으시면요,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네, 가림막까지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지금 실내등은 LED 등으로 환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 하이패스 ECM 룸미러 적용되어 있습니다. 하이패스 카드는 이 뒤쪽에 삽입을 하시면 되시고요. 하단을 보시면 CD 지원되고요. 양쪽에는 단축키 버튼 그리고 유보 기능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가입을 하시면 차량의 제어라든지 차량이 어디 있는지 확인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다음에 하고요. 지금 터치가 잘 안돼서 장갑을 잠시 벗겠습니다. 그리고 전체 메뉴로 진입을 하시면요, 이 폰 프로젝션 기능이 되어 있습니다. 요즘 티맵이나 카카오맵 등 잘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휴대폰과 연결을 해서 휴대폰 화면을 이 디스플레이에 송출하는 기능이 되어 있습니다. 하단의 메뉴도 간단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후진의 영상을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360도 surround view를 채택을 하고 있습니다. 잘 나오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하단을 볼까요? 글라스터 이오나이저 공기청정 기능 적용되어 있고요. 풀 오토 공조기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1열에는요, 열선 통풍 시트 모두 적용이 되어 있고요. 핸들 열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12V 아울렛 카플레이 등을 연결하실 수 있는 USB 단자, AUX 단자 적용이 되어 있고요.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 적용되어 있습니다. 기아 노브의 모습이고요. 드라이브 모드 전환 버튼, stop and go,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주차 감지기 on off 버튼, view 버튼 되어 있습니다. 스마트 키는 한 벌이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아기자기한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그리고 동승석 컨디션 살펴보겠습니다. 동승석 컨디션은 등 쪽에는 깨끗하고요. 하단에 보시면 약간의 이물질이 낀 모습이 약간 보여지고 있네요. 그리고 스크래치는 보이고 있지 않고요. 그리고 walk-in device 적용되어 있습니다. 저와 함께 실내외 꼼꼼히 살펴보셨습니다. 마무리 정리는 바깥으로 나가서 빠르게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셨습니다. 금일 차량 어떠신가요? 마음에 드시나요? 판매 금액이 굉장히 궁금해하실 겁니다. 해당 차량의 신차 금액은 3,468만원에서 쭉 감가된 1,240만원에 준비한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의 판매 금액은 1,240만원입니다. 해당 차량에 궁금하신 점이나 기타 문의사항이 있으실 땐 언제든지 저 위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언제나 상담 가능하십니다. 금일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너무 감사드립니다. 보다 더 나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상 차파는남자 송우진입니다. 감사합니다.